안녕하세요. 오늘 저희는 NJ 남주 리 대표님의 강의를 좀 더 깊이 파고들어 보려고 합니다. 여러분이 공유해 주신 요약본이랑 영상 기록 보면서요. 데이터가 디자인을 어, 어떻게 바꾸고 있는지 그 핵심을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목표는 디자인에서의 데이터, 그리고 방법론, 시스템 이 세 가지 개념을 좀 명확히 하고요. 특히 디자인 사고가 어떻게 computational 방식으로 바뀌는지 그 흐름에 주목해 보는 거예요. 바로 시작해 볼까요? 자, 그럼 첫 질문인데요. 디자인에서 데이터란 게 대체 뭘까요? NJ 리 대표님은 이게 디자인 과정 어디에나 있다고 하셨어요. 이게 참 흥미롭던데요.
네, 맞아요. 그러니까 보통 생각하는 숫자만 데이터가 아니라는 거죠. 형태, 뭐 환경 조건들 있잖아요. 온도나 바람 같은 거, 심지어 사람들의 감정까지도요. NJ 리 대표님 표현을 그대로 빌리면 뭐 좋다, 싫다, 아주 싫다 이것도 다 데이터라는 거거든요.
와,
네, 그러니까 측정하고 인식해서 이걸 디자인에 써먹을 수 있다. 그럼 전부 데이터인 거죠. 아주 넓은 정의예요. 여러분이 그냥 이게 예쁘다 느끼는 그 직관 같은 것도 사실은 잠재적인 데이터인 셈이죠.
와. 그렇게 생각하니까 디자인을 보는 눈 자체가 확 달라지는 느낌인데요. 그럼 이 데이터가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뭐가 달라지는 거죠?
아, 바로 그게 핵심인데요. 아하 하는 순간이죠. 데이터를 쓰면 음, 그냥 감으로 할 때보다 훨씬 더 많은 정보에 기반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더 최적화된 결과가 나올 수 있고요. 어떨 때는 진짜 우리가 상상도 못한 창의적인 디자인이 나오기도 해요.
어, 예상치 못한.
네, 그러니까 막연했던 디자인 과정을 좀 더 이렇게 명확하게 보고 개선할 기회가 생기는 거죠.
NJ 리 대표님도 비슷한 말씀 하셨어요. 사실 우린 이전부터 경험적으로, 아니 직관적으로라도 그런 식으로 이렇게 될 거야 라는 게 다 데이터였다고요?
맞아요, 맞아요. 직관도 당연히 중요한데 computational 방식은 그런 직관이나 경험을 좀 더 명백하게 분석 가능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죠.
네, 그렇죠. 그럼 이렇게 방대한 데이터를 실제로 어떻게 다루느냐, 이 방법론과 시스템 이야기가 나오더라고요.
네, 특히 건축이나 도시계획 같이 공간 정보를 다룰 때는 데이터를 효과적으로 담는 그릇, 그러니까 데이터 구조가 중요해져요. NJ 리 대표님은 뭐 그래프나 투디 매트릭스, 쓰리디 텐서 이런 걸 예로 두셨죠?
아, 데이터 구조요. 그게 왜 특별히 필요한가요?
음, 생각해 보세요. 예를 들어 건물 안에 방들이 어떻게 연결되어 있는지, 아니면 도시에서 바람이 어떻게 부는지, 이런 복잡한 관계들은 그냥 목록만으로는 표현하기 어렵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프나 매트릭스 같은 구조는 이런 관계 자체를 담아내서 컴퓨터가 이걸 이해하고 계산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거예요.
엔제이 리 대표님이 relationship을 digital world로 migration 시키는 거다라고 하신 게 바로 이 부분이에요. 현실의 관계를 디지털 언어로 번역하는 거죠.
아하, 그릇에 비유하셨는데 그럼 그릇에 담긴 재료를 가지고 요리하는 법, 레시피 같은 것도 필요하겠네요.
정확합니다. 그게 바로 알고리즘이에요. 데이터 구조 안에 있는 정보를 어떻게 처리하고 분석할지 정해놓은 절차, 뭐랄까, 레시피죠. 엔제이 리 대표님 표현으로는 데이터 구조를 퇴직하는 것, 즉 처리하는 게 알고리즘이라고 하셨어요.
데이터, 데이터 구조, 알고리즘, 이 세 가지가 핵심 도구군요.
네, 그리고 여기서 더 나아가서 아예 디자인 과정 전체를 하나의 계산 가능한 흐름으로 만드는 거죠. Computational 파이프라인, 즉 시스템으로 보는 거예요.
시스템으로 본다. 그렇게 하면 뭐가 가능해지나요?
음, 훨씬 강력한 작업들이 가능해져요. 예를 들어서 분석, 시뮬레이션, 최적화 같은 거요. 주차 공간 수백 개의 배치를 순식간에 최적화한다거나 더 나아가서는 생성적 디자인이라는 것도 가능해지죠. 규칙 기반의 에이전트 시스템 같은 게 대표적인데요.
에이전트 시스템이요? 조금만 더 쉽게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아, 네. 간단히 말하면 각자 아주 단순한 규칙을 가진 작은 디지털 행위자, 에이전트들을 수천, 수만 개 만들어요. 얘네들이 서로 상호작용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가장 가까운 출구 찾기, 다른 애 피하기 같은 규칙들이요. 엔제이 리 대표님 표현처럼 얘네들이 서로 협업을 하거나 혹은 싸우면서 최적의 행동들을 찾아가는 거죠.
와, 개별 에이전트는 단순한데 전체로는 복잡한 패턴이 나오는 거군요.
네, 맞아요. 그래서 예상치 못한 근데 아주 효율적인 전체 디자인 패턴이 스스로 나타나는 거예요. 뭐 예를 들면 비상 대피 경로 설계 같은 데 쓸 수 있겠죠?
정말 흥미롭네요. 그리고 이 모든 과정에서 빼놓을 수 없는 게 시각화라고 또 강조하셨죠. Visualization, 같이 가는 거다, 무조건.
그렇죠. 데이터가 복잡해질수록 또 분석 결과가 많아질수록 이걸 눈으로 보고 이해하고 다른 사람들과 소통하려면 시각화는 그냥 필수예요. 뗄 수가 없죠.
네네.
근데 엔제이 리 대표님이 진짜 강조하신 건 이런 기술적인 걸 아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다는 거예요. 바로 사고방식의 전환이요.
사고방식의 전환이요?
네. 여러분 자신의 디자인 사고방식 자체를 computational하게, 그러니까 계산적으로 바꾸고 융합해야 한다는 거죠. 단순히 툴 배우는 걸 넘어서요.
음, 그럼 어떤 태도가 필요할까요?
일단 열린 마음, 오픈 마인드랑 호기심이 중요해요. 엔제이 리 대표님이 특히 건축 분야 예를 드시면서 좀 더 오픈 마인드로 여러 가지 것들을 호기심을 갖고 접근해서 나도 모르는 나의 어떤 포텐셜을 찾아야 할 때가 되지 않았나 이런 말씀을 하셨거든요.
아, 다른 분야와 소통하고 틀에 갇히지 않으려는 노력.
네. 그리고 심지어 이 계산 과정 자체에서 우리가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결과, 뭐랄까 일종의 기계의 창의성 같은 게 나올 수도 있다고 보세요.
네, 오늘 이야기 쭉 들어보니까 결국 데이터는 디자인의 핵심 재료다.
그리고 이걸 다루는 데이터 구조와 알고리즘을 이해하고 전체를 시스템으로 보고 또 시각화 능력도 키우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computational 사고방식으로의 전환, 이걸 받아들이는 게 중요하다는 거네요.
정확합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한번 던져볼 질문이 있는데요. 엔제이 대표님은 디자인 지식, 심지어 우리가 직관이라고 부르는 것까지도 알고리즘으로 만들 수 있다고 했잖아요. 여러분 각자의 분야에서 지금은 좀 막연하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여러분만의 고유한 지식이나 직관을 어떻게 computational 방식으로 한번 번역해 볼 수 있을까? 그리고 그 과정에서 혹시 어떤 예상치 못한 통찰을 얻게 될지 한번 상상해 보시는 것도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데이터와 디자인의 정말 흥미로운 세계를 함께 탐구해 주셔서 감사합니다.